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하코냥.
모델 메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커버 메이크업을 가져왔는데요. 누구죠?
네, 바로 싸우자 귀신아의 김소현 씨 메이크업이에요.
<laughs>
와! <laughs>
아, 정말 너무 예쁘네요.
네. 너무 예뻐요. 진짜 청순하고 인형 같고.
네, 정말 귀신이라고 믿을 수 없는 미모지만 생각해보면 귀신이 맞아요.
네. <laughs> 음?
왜냐면 현실에 어떻게 이런 얼굴이 있을 수가 있어.
아, 그렇죠. <laughs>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그니까요. 귀신 맞네.
<laughs> 네, 맞네요.
<laughs> 네.
<laughs> 그나저나 김소현 씨 진짜 너무 예뻐요.
맞아, 정말.
그렇지 않아요? 완전 얼굴이 다 있어요, 미모가.
네.
<laughs>
<laughs> 뭔가 시작도 하기 전에 저희가 의문의 1패인 것 같지만 안 할 수 없잖아요?
네. <laughs> 네. 그럼요, 해야죠.
<laughs> 네.
네.
김소현 씨 학생 메이크업은 베이스부터 립까지 정말 완벽한 풀 메이크업이라서 좀 쌩얼 같은 그런 한 듯 안 한 듯 그런 느낌은 나지 않지만 풀 메이크업이어도 부담 없이 완벽한 인형같이 예쁜 비주얼을 만들 수 있는 학생 메이크업입니다.
네. 아. 아. <laughs> 굉장히 좋네요.
<laughs> 네.
그럼 빨리 시작해볼게요. 고고!
김소현 씨처럼 화이트하게 톤업이 되면서 뽀얗고 자연스러운 베이스를 시작해 볼게요.
네. 네.
학생 메이크업이라 컨실러나 이런 건 좀 안 하고 싶었는데 폭발이에요, 폭발. 폭발. 그래서 컨실러를 해야 되겠죠? <laughs> 완전히 가리겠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가볍게 얹어서 톤만 좀 정리를 해줄게요. 우리 베이스를 밝게 할 거라 컨실러도 좀 너무 어둡지 않은 컬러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가리면 이따가 피부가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냥 옥상에도 조금만 가리세요. 여기서 이렇게 그런 걸 확장 지어줘요. 5개까지는 안 가려도 돼요. <laughs> 5개까지는.
<laughs> 좋은데요?
5개 넘어가면 가려야 돼. 컨실러는 요렇게 두드러지게 커다랗게 보이는 그런 트러블만 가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난 틀렸어. <laughs> 조금 촉촉한 파운데이션과 요렇게 블러팡을 믹스해서 얼굴 중앙 부분부터 펴발라줄게요. 블러팡을 단독으로 사용하면 너무 매트하면서 하얗게 동동 뜨고 밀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믹스해서 사용해주시면 적당히 중화되면서 예쁘게 베이스를 할 수 있답니다. 요렇게 끝부분이 갈수록 더 하얗게 베이스를 믹스해주세요. 왜냐면 중앙 부분은 좀 하얗게 되면서 외곽으로 갈수록 여기 파운데이션 본래의 톤이 나오게 해서 자연스럽게 입체감을 살려서 메이크업을 해줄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믹스해준 파운데이션을 얼굴 중앙 부분에 먼저 발라줄게요. 이렇게 얼굴 중앙을 발라준 뒤에 얼굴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 부분은 저희가 아직 베이스를 안 했잖아요. 아까 블러팡을 조금만 믹스한 부분 있죠? 그 부분을 퍼프를 이렇게 돌려서 안 쓴 면으로 발라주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아까 가운데에 해준 베이스랑 블렌딩 되도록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경계면이 지지 않도록. 귀신이다 보니까 베이스가 좀 밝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도 빼놓지 않고 같이. 왜냐면 여기는 저승이고 여기는 이승이면 좀 이상하잖아요. <laughs> 맞춰줘야지.
응, 같이.
자, 이렇게 저승에서 온 화이트한 <laughs> 베이스를 표현해주시면 됩니다.
어우.
이승에는 없을 것만 같죠?
네. <laughs> 이게 내 피부였으면.
이제 김소현의 초롱초롱한 인형같이 사랑스러운 눈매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펄이 없는 브라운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 앞머리부터 눈꼬리까지 쌍꺼풀이 있는 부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네, 음영은 컬러가 너무 진하지 않게 그냥 자연스럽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눈 앞머리부터 눈꼬리까지 다 넣어주시는데요. 쌍꺼풀이 있는 부분 정도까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언더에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김소현은 눈두덩이 쪽보다 언더 쪽에 훨씬 더 짙게 음영을 넣어서 눈이 살짝 처지는 느낌을 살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언더에 좀 더 짙게 음영을 넣어보겠습니다. 앞쪽은 점막 부분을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얇게 음영을 잡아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눈꼬리 쪽에 삼각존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런 모양이 되도록 음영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안에는 비우는 거예요?
아니요, 다 채우는 거예요. <laughs> 음영 자체를 언더를 훨씬 진하게 넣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이번에는 음영 자체도 좀 진하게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언더 쪽으로 음영을 잡아서 눈꼬리가 좀 처지는 느낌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살려주시면 됩니다. 핑크 펄 섀도우를 언더 중앙 부분에 살짝 넣어서 애교살을 만들어줄게요. 아까 넣었던 음영 밑부분에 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눈두덩이에도 살짝 넣어줘 화사한 생기를 함께 부여해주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 너무 저승이라 화사함이 살짝 필요해요.
김소현처럼 아기같이 귀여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 코는 조금 짧게 연출해줄게요. 이렇게 얇고 긴 브러쉬를 이용해 제품을 가볍게 발라줍니다. 코가 짧아 보일 수 있도록 코 밑을 깎을게요. 없다 생각해주세요. 이건 내 코가 아니다. 코 밑부분이 쑥 들어갈 수 있게 진한 부분으로 여기 밑부분을 <laughs> 한 번 더. 오늘 내 코를 소멸시키는 거죠. 콧볼도 좀 너무 넙대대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살짝 끝부분을 이렇게 깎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금 퐁실퐁실해야 귀엽겠죠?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에다 이렇게 넣어서 조금 통실통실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콧볼을 만듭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를 쉐딩을 넣어주면 여기가 오히려 빡 서서 코가 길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 부분에는 쉐딩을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이렇게 살짝 쉐딩을 넣을 거예요. 생각 같아선 코를 더 짧게 해주고 싶지만 <laughs> 더 짧게 하면 큰일이 일어날 것만 같아서 이 정도만 <laughs> 줄일게요. 뷰러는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찝어주시면 됩니다. 또 우리 메이가 뷰러 전문이니까.
뷰러. 완전 바짝 찝는 거예요?
네, 바짝 찝어주세요.
아야. <laughs> 너무 욕심냈어. 바짝 올려버렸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김소현처럼 눈꼬리가 처지는 강아지같이 청순한 눈매를 만들기 위해 두 가지 타입의 아이라이너를 사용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붓펜 타입을 이용해 눈 앞머리부터 여기 눈이 끝나는 지점까지 얇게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얇게 눈이 끝나는 부분까지 아이라인을 그려주신 뒤에는 요런 펜슬 타입 라이너를 이용해서 눈꼬리 라인을 그려줄게요. 눈꼬리 라인은 여기 우리 아까 언더 그려놓은 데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그려주시면 돼요. 아이라인을 그려준 다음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언더 음영과 거의 경계가 좀 생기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펴서 마무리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아이라인이니까 한번 파이팅!
와우! 먼저 얇게 라인을 그리는 거였죠? 아! 점막을 <laughs> 채우고 펜슬. 꺄! 먼저 그린 다음에 브러쉬로 피는 거죠.
네.
생각보다 더 많이 빠지네요.
왜냐면 우리 여기 만들어 놓은 부분, 이 부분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게 해야 돼서 생각보다 좀 더 길게 라인을 빼게 돼요.
그런 거였고. 그리고 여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주는 거죠?
네. 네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화이팅!
여기 위에서 이렇게 끌어오는 거예요?
아이라인 경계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어떤가요?
그럼 요렇게 아이라인 마무리할게요.
네.
마스카라는 위아래를 다 발라주실 건데요. 위쪽이 더 포인트가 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사실 속눈썹이 붙인 거 마냥 이렇게 풍성하고 길고 이러면 좋겠지만 <laughs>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롱 래쉬 타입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김소현 속눈썹은 보면 풍성하게 막 너무 많다기보다는 약간 깨끗하게 이렇게 위로 쭉쭉 올라가 있잖아요. 롱 래쉬 돼서. 그리고 이렇게 섬유질이 들어가 있는 마스카라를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속눈썹을 붙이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학생이니까 약간 자제하고 있어요. 왠지 학생 메이크업은 이제 내 꿈을 펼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끝에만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발라주되 속눈썹이 뭉치거나 이렇게 떡지지 않으면서 속눈썹 끝부분에 이렇게 섬유질이 붙게. 그래서 길이감이 연장이 돼서 쭉 올라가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럼 반대쪽은 메이가.
마스카라다. 어머, 엄청, 엄청 기네요.
마스카라 바르는 팁 하나 주세요.
네? 팁이요?
네, 마스카라 마스터시잖아요.
늘 컬링을 굉장히 쓰다가 이렇게 또 배울 때 이런 섬유질을 사용해보니 굉장히 조심조심 발라야 되겠어요. 하나하나씩. 아까 왜 이렇게 이렇게 바르신지 알 것 같아요. 눈을 뜨고 발라볼까? 눈을 뜨고 바르니까 잘 발리네요. 빠밤. 마스카라 완성. 섬유질이 들어있어가지고 보이세요? 엄청 길어졌어요. 언더도 이렇게. <laughs>
김소현처럼 산을 살려 일자형으로 눈썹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죠? <laughs> 눈썹에 신경 안 쓰잖아요. 아니면 눈썹을 아예 안 그리시는 분들도 많고요.
맞아.
네, 그래서 저희도 오늘은 눈썹만큼은 좀 그냥 훅 지나가 볼게요. 뭔가 약간 치트키 같은 느낌?
<laughs> 훅?
<laughs> 네, 그래서 눈썹은 우리 메이가 빠르게 한번 그려주겠습니다.
네, 두 가지네요.
하고 싶은 색으로 하시고요. 네, 자, 그려볼게요. 산을 살려서 일자로.
네. 산을 살려서 <laughs> 오! <laughs> 이렇게 올라간 눈썹은 아니죠?
아, 아니에요. 일자, 일자.
일자. 한 이쯤에서 산을 살리나요?
네, 그쯤에서 살려주시면 돼요.
산이 너무 산. <laughs> 의외로 산을 살리는 메이크업을 하시는군.
근데 산을 살렸다기보다는 김소현 씨 눈썹 자체가 산이 예쁘게 살아있더라고요.
아,
<laughs> 그냥 좀 더 엄밀히 따지면 모양이 예쁘게 난 눈썹을 모양대로 그려주시는 거예요.
아, <laughs> 앞머리가 필요하다.
김소현 씨는 콧볼이 이렇게 시작되는 부분부터 코가 끝나는 부분 살짝 여기 걸쳐지게 블러셔를 넣더라고요. 이렇게 블러셔를 잘 발라준 다음에 톡톡 두드려주시면 양 조절이 되거든요. 아까 제가 말한 그 부분에 가루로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더 소녀스럽고 약간 샤방샤방하게 올라왔을 때 멈춰주시면 자연스럽게 깊이감까지 함께 살아나는 블러셔 넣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넣으면서 생각해봤는데 좀 호빵맨 같은 애들 여기 요렇게 <laughs> 옆에 들어가는 모양?
아, 네.
네, 그거 되게 귀엽잖아요. 그 모양으로 애기들 발그레.
아,
아, 그래서 더 어리고 애기같이 이쁘구나. 자, 반대편 <laughs> 넣어볼게요.
네.
컬러는 좀 펄이 없고 뽀송한 느낌이 나는 핑크 사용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렌지빛이 도는 매트한 타입의 틴트를 이용해서 입술을 발라줄게요. 김소현 씨 입술은 애기처럼 약간 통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입술을 통통하게 연출해볼게요. 통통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입술에 틴트를 발라준 다음에 마무리를 해주실 때 손으로 외곽 부분을 다 약간씩 문대주세요. 입술이 넓어질 수 있도록 경계가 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돼요. 입술 외곽선이. 입술 산 있는 부분을 좀 더 많이 느낌이 사라지게 연출을 하더라고요. 저희도 이 부분은 특히나 많이 <laughs> 문대줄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후처리를 <laughs> 해줄게요. 후처리를. 김소현 씨 보면 여기 입꼬리가 이렇게 쪽 들어가는 것처럼 예쁘게 항상 웃고 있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기 입꼬리 부분에 약간 음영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입꼬리가 살짝 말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더 깊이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차이 보이시죠? 여러분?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여기 끝부분에 살짝 음영을 잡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입술 산을 이렇게 산 모양이 살지 않게 문대놓기는 했지만 입술 산 모양을 볼록 튀어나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 인중 부분을 조금 어둡게 잡아줍니다.
이건 하이라이트 넣는 거랑 좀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하이라이트를 넣으면 입술 산 자체가 살아버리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하이라이터를 넣어주신 대신 그 외곽 부분을 살짝 어둡게 해서 하이라이트 없이도 자연스럽게 입술이 살아나는 느낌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입술 밑에 부분이 쑥 들어갈 수 있게 이 부분에도 음영을 한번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와! <laughs> 그럼 마지막 단계인 앞머리 장착과 나머지 세팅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싸우자 귀신아 김소현 학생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교복도 입고 앞머리도 이렇게 달아보니까 옛날로 돌아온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뭔가 회춘한 느낌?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보기로 해요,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